예, 우리 소가 명공이가 송아지를 낳았습니다. 어젯밤에 낳은 것 같은데 아주 귀한 암송아지를 낳아줬습니다. 송아지 상태는 아주 건강하고 순산한 것 같습니다. 저는 사실 수송아지를 좋아하는데 이 송아지는 아주 참하게 생겼습니다. 아주 참하게 생겼고 이쁘게 생겼습니다. 어미소가 아주 모성애가 지극합니다. 지금 산차는 5번째 산차인데 오산인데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. 송아지 관리를 1년에 한 번 송아지를 낳아줬으므로 낳아줬는데요. 예. 어미소가 아주 새끼 관리를 잘합니다. 네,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